네가 안 되는 걸 내가 봐주는 거지 뭐. 구력이 얼마나 됐지?
1년 반, 아니 2년이 안 되지 제대로 친 거. 주말만 해가지고 3개월 다니고, 그리고 계속 스크린만 다녔으니까.
아,
필드도 한 5번도 안 갔지. 끝.
제일 안 되는 게 드라이버.
드라이버에서 점수를 많이 까먹어.
연습할 때 신경 쓰는 부분이 있어? 이거 하나는 신경 쓰겠다.
일단은 치고 돌려고 많이 의식은 해.
치고 돈다.
그러니까 같이 턴하는 순간 우측으로 빠져버리니까 칠 때 가급적이면 헤드 먼저 보내고 돌려고 연습은 하는데, 이게 치다 보면은 처음에 했던 그 생각이 행동을 많이 안 가지 이제.
어, 어. 치고 돌려고 하는 이유가,
너무 같이 돌다 보니까 out-in이 돼버려.
아,
헤드가 열린 채로 맞아가지고 자꾸 밖으로 나가더라고, 우측으로.
그지.
이게 이 사람이 욕심이 생기니까 거리 욕심 있잖아.
거리 욕심.
거리 욕심이 있다 보니까 생각대로 안 되는 거지 그게.
그럼 드라이브 쳐봐.
일단 평균 한 250, 300 나왔으면 좋겠는데,
250에서 300. 좋지. <laughs> 250에서 300 나가면 드라이버만 해결되면은 기복이 많이 줄어서 스코어가 많이 내려오겠네.
아, 쉽지 않아. 그럴 것 같아.
키가 뭐 180
이런 식으로 빠져. 이러면 오비나.
미스가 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뜨기도 뽕 떠.
이렇게 되면 오비가 나는 거야. 뽕샷보다는 많이 회전이 많이 돌아, 이렇게 우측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처럼.
아, 미스 날 때는 거리가 확 줄어버리네. 그지?
그지? 거리도 줄고 회전이 엄청 심하게 돼서 막 우측으로 빠져. 치고 돌아야 되는데 자꾸 습관적으로 이게, 그리고 너무 오버스윙이야. 채가 너무 뒤로 떨어져.
<laughs> 아니, 보면은 있잖아.
왜?
임팩이 되고 나서는 이렇게 팔로스루 때는 공이 맞고 오른팔도 이렇게 좀 펴지거든?
펴줘야 되는 거지. 근데 난 이렇게 되나?
펴져야 되는데, 오른팔이 구부러져, 이렇게.
아, 이렇게 접어버리는구나.
접어버려.
무게추 역할이 제대로 안 되겠네.
그치. 얘가 무겁고 빠르게 지나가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접었다는 거는 내가, 그렇지.
힘을
공 맞고 뿌려주는 동작이 없이 헤드를 이렇게 안고 가는 거야, 이렇게.
잘 가던 거를 내가 힘을 억지로 이렇게 당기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그 문제는 항상 있었어. 좀 펴야 되는데.
드라이브 스윙이 약간 아이언처럼 좀 찍히는 그런 타입이거든?
아, 나는
되게 가팔라. 완만하게 궤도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거의 웨지 치듯이 엄청 찍히는 드라이버야. 옛날에 혹시 뭐 뽕샷으로 고생한 적 있어?
뽕샷이 가끔 날 때가 있었어.
그래서 그 찍히는 거를 네가 너도 모르게 오른손 이걸로 찍히지 않게 이렇게 들어버린 그런 느낌이 있거든? 이런 구질이 나온다는 거는 몸이 좀 왼쪽으로 나간 거거든? 드라이버는 오히려 좀 더 몸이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공이 맞아줘야지 이런 구질이 안 나와, 오른쪽으로.
이쪽에 몸이,
아이언은 지금처럼 이렇게 몸이 좀 나가도 괜찮거든? 아마 드라이버보다는 아이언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치는 게.
그래서 이쪽에 몸이 있는 채로 쳐야 되는데 자꾸 나가는 것 같긴 해. 내가 봐도 몸이. 나는 가급적이면 딱 요 정도에서 멈췄으면 좋겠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돼. 여기까지 가버리니까 항상 나는 내가 원하는 그 딱 높이는 그냥 딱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탑이 많이 넘어가긴 해.
손목이 너무 꺾는 건가? 살살 꺾어볼까?
잠깐만. 그러면은 그러니까 일단 문제점이, 제일 큰 문제점은 그거야. 아이언처럼 좀 찍혀 맞는 드라이버를 치고 있는데 아이언처럼 좀 가파른 궤도를 치고 있고, 그거를 오른팔로 찍힘을 방지하고자 오른팔을 구부려서 그 채를 이렇게 드는 거지.
궤도.
그게 일단은 제일 큰 문제. 그리고 그 드라이버를 더 찍히게 만드는 요소가 백스윙이 너무 많이 넘어가 버리니까 더 찍히게 될 수가 있어. 백스윙 해보고. 이게 실제 칠 때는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그지?
이렇게 돼가지고 가파르게 와서 찍혀야 되는데 찍히는 거를 방지하고자 이걸 이렇게 드는 거야, 이렇게.
들어버리는 건가? 아, 이렇게.
그렇지. 드라이버를 쓸어친다고 하잖아. 좀 완만하게. 그것만 하면은 미스가 확 줄고 거리 더 나갈 것 같아.
완만하게.
백스윙을 하는데 오른 팔꿈치를 구부리지 말고 백스윙 해봐. 최대한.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응.
이런 느낌으로 하고 오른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힘들 거야. 힘들긴 할 건데 이런 느낌을 좀 가져보면은 스윙이 완전 달라져. 지금 백스윙 잘 했거든? 내가 채를 머리 옆에다 댈 테니까 천천히 내려와봐. 스톱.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약간 뒤에 좀 남는 느낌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치고 도는 거는 오른발에 좀 남는 사람들이 많아. 치고 도는 게. 오른발에 체중이 있어도 돼.
오케이.
느낌에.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시. 어드레스 하고 팔꿈치 구부리지 말고 오른팔. 그렇지. 이런 느낌에서 오케이. 체중이 오른발에 좀 남는. 아예 임팩 때 체중을 오른발에 그냥 둬보자고. 응. 자, 풀스윙을 하지 말고 지금 한 골로만.
지금 한 걸로만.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지. 이렇게 쳐보자. 오케이. 오케이. 자, 두 가지야. 백스윙 때 오른팔 구부리지 말고 공이 맞을 때는 체중이 오른발에 있어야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응. 오른팔 펴고, 그렇지. 오른팔 펴고 체중 오른발에. 오케이. 오른팔 펴고, 오케이. 체중 오른발.
약간 똑딱이 같은 느낌인 건가요?
네 느낌엔 똑딱이지. 내가 봤을 땐 풀스윙이고.
아, 그래? 아, 지금 풀스윙 돼?
<laughs>
<laughs> 나는 왜 똑딱이인 것 같지?
자, 봐.
근데 넘어가네?
백스윙 다 되지?
아, 그러네?
백스윙 다 돼.
이렇게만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쳐, 다들. 백스윙이, 그러니까 네 느낌에는 완전 똑딱이야.
나 지금 똑딱인데?
그러니까 이거밖에 안 하는 느낌이라고.
<laughs> 그래.
이렇게 넘어갔던 사람이 그냥 이렇게 하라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야. 근데 이거 보면은 풀스윙이라고.
그러네. 이게 약간 one plane 스윙인가? 요즘에
느낌에는 one plane 스윙이 날 수 있어. 왜냐면은 팔이랑 뭐 손목 꺾고 이런 느낌이 지금 하나도 안 들 거야. 막 그냥 뻣뻣할 거거든.
뻣뻣해. 그냥 기계 같아. 그냥 이렇게 약간.
그렇지. 그러면 이제 one plane 스윙이라고도 볼 수 있지.
여기 이제 하체를 쓰기 시작하면은
그렇지. 몸을 쓰기 시작하고 헤드를 던질 줄만 알면 이제 거리가 폭발하는 거야.
이렇게만 쳐도 200은 나오네.
오케이.
근데 나 지금 느낌이 똑딱이 느낌이야.
좋아, 좋아. 똑딱이 느낌.
근데 저거 보면은 다 넘어가 있네? 희한하네. <laughs>
아, 오케이. 백스윙 때 오른팔을 피고 공이 맞을 때 체중은 오른발에 머무르고. 그렇지.
이제 여기서 마지막에 피니시를 하는 거구나. 치고, 치고, 피니시.
그리고 지금 오른발에 체중이 남는 이 느낌이 네가 원하는 치고 도는 거야. 하지만 왼쪽으로 많이 돌던 사람이기 때문에 체중을 오른발에 두고 임팩트를 한다고 해도 체중은 왼쪽으로 가.
희한하네.
백스윙 또 오른발 펴고. 그렇지. 자, 팔로우까지 쭉 넘어가고. 그렇지. 팔은 펴지고 채는 위로 올라가야 돼. 그래야지 헤드가 던져진 거야. 헤드가 던져지는 거야. 그렇지. 방금 그 느낌이, 다시 해봐. 그 느낌이 드라이버가 찍히는 게 아니라 엄청 완만하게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가 형성되는 거야. 그치. 찍어 놓은 거 보면 지금 기가 막힐 걸 이거? 그래. 그런 식으로 나와야 돼. 스톱. 조금 아쉬운 게 이걸 좀 낮게 빼거든? 백스윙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낮게 빼는 게 말이 돼. 좌우 대칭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백스윙은 위로 들어놓고 낮게 한다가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낮게 하니까 궤도가. 아, 오케이, 오케이.
체중 오른발에 머무르고 좀 놔봐. 오케이. 그치. 그런 느낌으로.
근데 느낌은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사진 보면은 그게 다 넘어가 있네.
그치. 오히려 지금도 약간 넘어가는 모습이 보이지, 살짝. 봐봐.
근데 오히려 백스윙 top은 이전보다 자세가 많이 좋은데?
훨씬 좋지.
보기도 좋은데. 여태까지 뭘 치고 있었던 거야 내가?
남들 눈에 보기가 좋아야지 공이 잘 맞아.
그지?
그렇지.
아니 근데 이번에 좀 낮았다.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갔다는 거는 왼쪽으로 간 거야, 몸이.
몸을 덤볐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덤볐다는 얘기지. 체중을 오른발에 머물러 보자고.
오케이.
오른팔 피고 오른발. 그렇지.
방금 뭔가 정타 맞은 느낌인데?
그렇지. 임팩이 짱짱하게 맞는 그런 느낌 나네.
이렇게만 쳐도 아까 그냥 진짜 풀스윙 했을 때 정도 거리가 나오네. 이거 하니까 안 하던 자세니까 땀이 나네.
그치, 맞아. 힘들어. 풀스윙도 안 했는데 볼 스피드 65까지 나오잖아.
그러니까.
내 느낌에는 하프스윙도 아니고 똑딱이 크기의 스윙이란 말이야. 근데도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이거 스윙을 이렇게 잡고 제대로 치면은 진짜 300이 갈 수 있다는 거야, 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네.
가능성 있지.
어색해.
어색할 텐데 참고 잘하네.
굉장히 어색해. 내가 이게 계속 넘어갔던 이유가 몸이 편한 걸 찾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 왼팔도 같이 접어서 올려서 뭔가 뒤에가 더 넘어간 게 아닌가? 지금 억지로 피니까 지금 내 회전에 의해서 팔이 더 올라가는 거잖아 이게. 그래서 그런지 딱 여기서 멈추네.
그치.
top에서. 지금 백스윙 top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laughs>
내가 원했던 딱 그 딱 높이거든 저게. 그냥 일자.
오케이.
팔이 자꾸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구나, 접혀서.
오른팔이 쪽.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몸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네.
좀 이런 느낌이지. 이렇게 뻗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말리다 보니까 오른 어깨가 같이 이렇게 좀 들어오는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지?
왼쪽 어깨 좀 고정을 해야 되나?
아니야, 왼쪽 어깨도 열려야 돼. 얼굴 옆에도 놔볼게.
오케이.
피고 또. 그렇지. 여기 뭐가 있으면은 왼쪽으로 못 가거든? 자, 오른팔 피고 체중 오른발. 잘했어. 오른팔 피고 체중 오른. 그렇지. 자, 천천히. 자, 오른팔 쭉 피고. 오케이. 지금 이 느낌이 네가 원하는 백스윙의 동작이 나오는 그 느낌이야.
이렇게 펴야지 된다는 얘기잖아, 결국은.
그렇지. 느낌에는. 아, 자연스럽다. 엄청 자연스러웠어.
힘을 좀 풀었어.
아우, 자연스럽다. 힘을 풀고 해봐.
오케이.
네 몸에 힘을 풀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이 헤드는 휙휙 지나갈 거라고. 얘가 빠르게 지나가면 거리는 더 멀리 나가는 거야.
내가 이거 그 저기 뭐냐, 다른 그 one plane 스윙하는 사람 있거든. 그 느낌 나는데? L2L로만 딱 치더라고. 탕 치고 탕.
그러면 그 사람은 영상 많이 봤을 거 아니야.
네, 많이 봤지.
내가 그 모습이다라고 생각하고 해봐. 자, 다운스윙 내려오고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좀 약간 이런 느낌이 나야 돼. 네가 뒤로 가야지 팔이 뻗어져.
그지?
아, 좋다. 뒤로 누워. 체중을 오른발에다가 두고 하려고 하는데도 오른 떨어지잖아, 그지?
이 떨어져.
응.
내 몸이 자꾸 갈라 그래서 그런가?
오히려 왼발에 지금 떨어져야 돼. 그렇지.
요건 너무 가서 그런 것 같아.
그렇지. 느낌 와?
오케이, 오케이.
자, 두 개 잡으면 채가 엄청 무거워지거든? 오른팔이 절대 구부러질 수가 없어. 이 정도 무거워버리면 네가 컨트롤이 안 되거든.
그지?
오른팔도 자연스럽게 펴지고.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드라이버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 그렇지. 좀 더 뒤에서 한번 풀어볼까?
뒤에서 푼다는 게, 아, 그냥.
이렇게. 캐스팅. 그렇지. 훨씬 좋다, 훨씬.
그래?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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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정도는 해야 치고 도는 거야. 오호, 야, 그래.
이렇게?
풀스윙도 안 하고 지금 손목만으로 이렇게 날린 거야, 지금 이거는.
그냥.
네가 치고 돌아야 되는 이유는 너무 많이 몸이 왼쪽으로 가고 회전이 너무 과하니까 지금 치고 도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거야. 그리고 원하기도 하고.
되게 잘 맞았네.
프로도 보면은 몸 안 쓰고 그냥 손목으로 이렇게 치는데도 공이 엄청 멀리 가잖아. 이런 느낌이야. 이런 식으로 치는 거야. 그렇지. 그거 하고. 그렇지.
이렇게?
<laughs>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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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동으로 나온다, 여기가. 여기를 풀어버리니까 여기 자연스럽게 팔로스가 자연스럽게 나와. 힘도 엄청 많이 빠져 보인다. 지금도.
지금 나왔어?
아까 네가 요 뒤에 이렇게 캐스팅하는 느낌 있잖아. 그 느낌으로 다시 한번 가봐.
아,
공이 왼쪽으로 확 가도 되니까.
이 느낌이 나와줘야지 여기가 되는 거야. 느낌에는 푼다고 풀었지만 전혀 안 풀려. 봐봐. 팔이 지금, 팔이 여기 있는데 채가 위에 있어. 완전히 그냥 끌고 내려온 거야.
원래 이게 이상적인 거 아니야?
그지?
끌고 내려온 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네 느낌에는 풀어야지 이런 느낌이 나와.
풀었는데? 풀어야 내 팔이 오는 속도랑 맞춰서 이게 딱 풀리는 건가?
싱크가 맞아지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고. 지금 보면은 너무 심하게 끌고 내려와. 이거 봐봐. 손 여기 있는데 그거 아직 맞지도 않았어. 채 여기 있어. 헤드 한참 뒤에 있는 거 엄청 끌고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느낌의 캐스팅을 더 뒤에서 많이 풀어도 된다.
뒤에서. 오케이.
뒤에서 풀어야지 오른팔이 펴지는 거야, 앞에서.
해볼게.
근데 잘못 맞았는데 거리가 저렇게 나가네. 연습한 거를 종합해보자면 이거야. 백스윙 때 오른팔 피고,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뒤로 뒤로 그냥 top에서부터 그냥 던져버려.
던지고.
던지니까 이 동작이 잘 나오거든. 이거를 신경 쓰니까 얘가 잘 나오는 것 같아. 피고, 그렇지.
방금 부드러웠던 것 같아.
부드러운데도 볼 스피드가 63 나오는 거는 내가 풀스윙인데도 저 정도 나오는 게 너무 억울하잖아. <laughs> 그렇지.
힘 전달이 잘못됐던 거지.
그렇지, 잘했다.
이렇게 맞춰도 200은 나오는구나. 솔직히 200만 나와도 되는데.
더 나가야지.
그래?
250, 300 나가야지. <laughs> 스윙 교정 중에, 그리고 <clears throat> 스윙이 굉장히 작다고 느껴지는데도 이 정도 나가는 거는 엄청 나가는 거지. 그렇지. 잘했어. 뒤를 크게 사용해봐.
오케이.
넓게. 그렇지, 잘했어. 지금 같은 느낌으로 가야 돼. 좋아. 그렇지.
최대한 뻗어서.
야, 기가 막히겠다. 기가 막히겠어. 진짜 잘했다, 이거 거.
이건가? 이건가?
네 느낌에는 너무 이상한데 엄청 이상할 거야. 근데
근데 지금은 맞았을 때나 뭐 백스윙이나 그 마지막에 피니시까지 했을 때 부드러웠어, 결과적으로.
봐봐.
오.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해야지 이런 스윙이 되는 거야. 기가 막히지 않아, 이거?
전혀 이상하게 치고 있었네, 내가.
좋아. 공은 잘못 맞았지만 지금 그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줘야 돼.
오케이. 요거를 까먹으면 안 되는데.
좋아.
백스윙을 좀 천천히 들었다가 생각하고.
넌 지금 이 스윙에서는 힘을 쓸래야 쓸 수가 없어. 근데 이 동작이 이제 몸에 배고 나중에 익숙해져서 힘을 쓰면은 그때 이제 300m 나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근데 확실히 팔이 쫙쫙 펴지는 게 느껴진다.
좋아. 느껴져? 좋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느끼는 그 스윙 느낌이 전에가 오히려 나는 더 몸에 익숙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만 해도 내가 딱 치고 나서 나쁘지 않은데? 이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꼭 영상을 돌려보면 팔이 막 뒤에 막 넘어가 있고, 근데 오히려 지금은 이상한데? 근데 영상 보면 영상이 또 내가 원하던 그런 자세가 나오네.
그치. 내가 하던 동작이 아닌 바꾼 스윙이 이제 느낌에는 이상해도 영상을 찍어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스윙을 나온다고.
뭔가 느낌이 확 다르네. 내가 딱 원했던 딱 스윙이 딱 진짜 일직선, top이 일직선으로 올라갔을 때 내려오는 게 내가 원했던 스윙이거든.
지금 그 모습이 보이는 거야?
보이네.
좋아.
그리고 딱 펴지고 팔이.
약간 아슬아슬했어 지금. 약간.
그래도 이전보다는 이게 줄은 것 같아. 오늘 이따 저녁에 스크린 한번 치러 가야겠는데? <laughs>
<laughs> 일단 한번 쳐봐. 스코어 생각하지 말고 동작 신경 쓰고 한번 해봐.
오케이.
그렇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 생각에는 이렇게 쳐도 평소 스코어보단 잘 나올 것 같아.
잘못만.
떨어지고 돌고
잠깐만 뒤로 가봐. 드라이버가 딱 일자로 딱 맞춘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렇게 휘둘러지는, 풀어지는 과정 중에 공이 그냥 맞아 나간다고 생각해야 돼. 그렇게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맞아 나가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그냥 지나가는 자리에서 맞게끔.
야, 좋았어. 백에서 다시 멈춰볼게. 또 이렇게 와야지 이렇게 크게 내려오지. 근데 이렇게 좁아버리면은 살짝만 이렇게 나가도 바로 오른쪽 가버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야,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엄청 잘한 거야. 살살 쳐도 65 나오네, 볼 스피드가. 살살 쳤는데.
느낌이 확 다르네.
이제 바꿨으니까 당장 잘 맞진 않아도 하면은
이걸로 연습해야지. 이전보다 확실히 힘은 들어가는데 느낌은 좋아. 나도 솔직히 이게 고질병인 건 알고 있었거든. 근데 이게 잘 안 돼. 그래서 일부러 뭔가 치고 나서 좀 더 보내볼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여기가 문제였네.
그렇지.
백스윙이 문제였네.
항상 문제가 생긴 그 전 동작을 보면은 고쳐져.
또 몸
문제는 그 뒤에서 나오지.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제대로
오케이. 와, 68. 쟤도 나오지.
풀고,
아니. 이렇게까지가 한 동작이야. 푸는 것까지가 한 동작. 아예 풀어서 벙커샷 하듯이 느낌에.
오케이.
그렇지. 그런 식으로 연습해줘야 돼.
풀고.
그게 한 동작이라고 생각해야 돼. 구분 짓지 말고 한 동작이야, 한 동작. 푸는 게 한 동작. 그렇지. 푸는 게 한 동작이야.
여기서 아예 풀어서 내려오라는 얘기잖아.
풀어서 공 맞고 위에 올라가는 것까지가 한 동작. 이거를 나누면 안 돼. 고생했다.
손이 굳은 살 많이 배겠네.
그래?